브라운 귀 체온계! 감기가 유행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이들 체온 관리를 꼭 해주셔야 되거든요. 필수품이에요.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어요. 되게 심플하죠? 거치대로 그냥 같이 쓰시는 거고요. 리필인데 이 캡을 20개를 드려요. 사용하실 때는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눌러서 나이대에 맞게끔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. 온도계 마크 있어요. 그죠? 36.2도입니다. 원래 36.5도 아니야? 제가 사람일까요? 파충류일까요? 레이디스!
몇 도예요?
정상이네요. 36.7도입니다.
오, 제대로 되어 있는, 제대로 된 체온계.
아니요. 나는 36도예요. <laughs> 파충류를 찾아내겠습니다. PD, 오, 진정 사람입니다. 빨리 와, 빵! 파충류입니다. 36도네요. 오늘 71,900원입니다. 싸군 쿠폰 8,000원 사용하셔서 71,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. 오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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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단 하루 24시간 지금 이 순간 구매하시면 그게 가장 좋겠죠. 바로 구매하십시오. 내가 나이가 3살에서 36살 사이니까 되고 month네 month 36개월.
희한하다. 36세가.
어이없다.